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내용은 복음을 제시하는 최고의 컨텐츠라고 자부하는 동화 속 성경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팔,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사영리라고 하는 교재는 아주 커다란 역할을 감당했죠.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켰고 전도와 선교의 현장에서 큰 역할을 감당했던 것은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 있죠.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마다 다른 인식을 갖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우리들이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간다고 했을 때 은혜 받은 대로 사람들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말하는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성경에 기초한 객관적이고 명확한 내용이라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와 우리 아이들이 이런 명확하고 객관적인 믿음을 갖고 있는가, 혹은 우리가 믿음이라고 말로는 표현을 하지만 그 내용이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는 것, 이것을 두고 믿음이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 하는 부분입니다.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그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왜 이 세상에 오셔야 했을까요? 바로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인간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지만 그 자유의지를 통해서 죄를 짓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이유는 인간 속에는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이 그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피조물인 동물과 식물과 같은 자연 만물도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의 형상이 담긴 인간을 창조하셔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종속된 관계가 아니라 동등한 위치에서 사랑하시고 교제하려는 의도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인간은 그 자유의지를 통해서 범죄하고 말았고 그 죄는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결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죄인의 몸을 입고 오셨고요. 이것을 어려운 말로 인카네이션, 성육신이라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결과가 바로 구원, 의롭게 된다는 것이고 이것을 어려운 말로 칭의라고 합니다. 따라서 믿음에는 하나님의 형상, 자유의지, 성육신, 칭의 이런 내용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믿음에는 믿는 내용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겠고요. 그 이해된 내용을 내가 믿겠다는 의지의 표현인 동의가 있어야 되겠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믿음이라는 것이 생기는데, 물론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과정이 있지만 믿음을 받아들이는 인지 과정에서는 이러한 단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죠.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자유의지, 성육신, 칭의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고 또 다음 세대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 이해한 내용을 전도나 선교 현장에서 선명하게 우리들은 전달하고 있습니까? 그게 아니라 그냥 예수님을 믿으라고 한다면 그 내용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형상, 자유의지, 성육신, 칭의는 아주 신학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이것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이것을 교육하고 있는지 그 부분을 우리들은 점검을 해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중요하지만 어려운 신학적인 내용을 신학 용어로 설명하지 않고 동화라는 수단을 통해서 스토리텔링으로 설명하고 난 이후에 그렇게 공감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성경의 내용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구성한 책이 바로 동화 속 성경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하나님의 형상, 자유의지, 성육신, 칭의라고 하는 핵심 개념을 동화와 연결해서 설명을 했고요. 해당 주제를 가장 잘 설명하는 명화들도 각 주제마다 연결을 했습니다. 따라서 아직 글을 모르는 아이들에게도 네 개의 그림을 통해서 글없는 책처럼 복음을 전달할 수 있도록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동화의 작가들 역시 작품을 쓰면서 이러한 신학적인 내용을 고민했다고 하는 그 증거들까지 확인한 후에 이러한 작품들과 신학적인 내용들을 선별을 해서 엮었습니다.
어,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형상 그리고 칭의, 자유의지와 같은 이런 개념을 설명한다는 것 자체가 참으로 우리 어른들의 생각으로는 좀 어렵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했던 것보다 더 잘 받아들일 수 있었고, 그런 것들을 그저 설명을 외우는 식이 아니라 아, 그런 것들이 어떠한 개념이구나, 우리 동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통해서 이해하고 말씀으로 들어갔더니 그런 것들을 본인들이 잘 이해하고 소화해서 그런 것들을 풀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
성경 동화는 사실 너무 기적적인 이야기들이 많아서 저, 제가 얘기를 해주면서도 좀 이렇게 뭐라고 설명을 해줘야 될까 싶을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동화를 가지고 그 속에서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다가가기가 훨씬 쉬웠고요. 예, 아이들한테 읽어주기가 더 쉬웠고, 그리고 믿지 않는 아이들한테도 어, 쉽게 다가갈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 교리들을 애들한테 직접적으로 설명할 때는 너무 어려운 단어들도 많고 힘든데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하게 되니까 애들은 더 쉽게 접근도 할 수 있고 나중에 질문도 그런 것 이야기를 녹여서 물어볼 수도 있고 하니까 애들한테 더 쉽게 접근할 수.
앞으로 어, 교회학교의 교재 방향에 대해서는 그동안은 그냥 말씀이 이러니까, 그 다음에 교리가 이러니까 무조건 외워라. 그리고 외우고 언젠간 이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접근하는 방향이 많았는데, 이제 동화와 같이 인문학적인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느낀 것은 아이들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지금은 팬데믹 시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포스트코로나 시대는 어떤 모습이 될까요? 분명한 것은 지금 교회 교육을 준비하지 않으면 포스트코로나 시대의 교회는 훨씬 더 위축되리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팬데믹 시대를 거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생긴 거대한 신앙교육의 공백, 반드시 우리는 머리를 맞대고 그 간격을 메워야 되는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동화 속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과 다음 세대 아이들이 복음 위에서 우리의 신앙을 세워나가는 그 일에 귀하게 사용되기를 소망하고요. 다음번에는 동화 속 성경 이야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효과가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